안녕하세요. 하루의 건강입니다. 혹시 거울을 보다가 내 얼굴이 예전 같지 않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변화, 단순한 노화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몸속 깊은 곳에서 오는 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얼굴에 나타나는 암의 증상들 하나하나 정확히 짚어드릴게요. 본 영상은 국립암센터, 대한종양내과학회, 서울아산병원, 미국암학회 공식 건강정보를 바탕으로 구성되었으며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교육용으로 제작된 콘텐츠입니다. 그럼 이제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아홉 가지 증상에 따른 암의 종류를 순서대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의 사소한 관심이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첫째, 구강암 관련 증상입니다. 혀에 하얀 반점이나 붉은 반점이 생겼다면 그건 설암이나 구강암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혀는 점막이 얇고 혈관이 풍부해서 암세포가 퍼지기 쉬운 구조입니다. 특히 설암은 초기에 통증이 거의 없어 발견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주 이상 반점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치과나 이비인후과에서 조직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입술이 자주 갈라지고 입안 궤양이 반복된다면 백혈병이나 면역계 암 가능성도 있습니다. 혈액암의 경우 면역세포의 기능이 망가지면서 점막 재생이 느려지고 작은 자극에도 쉽게 상처가 나며 잘 낫지 않습니다. 단순한 구내염이라 생각하고 넘기지 마세요. 입안에 피가 자주 나거나 만졌을 때 단단한 덩어리가 느껴지면 구강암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강 내에는 다양한 조직이 있는데 특히 잇몸과 혀의 측면, 입천장 등은 암이 잘 발생하는 부위입니다. 출혈과 덩어리는 암의 침윤과 혈관 손상의 전형적 신호입니다. 둘째, 간암과 관련된 증상입니다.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한다면 간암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간 기능이 저하되면 빌리루빈이라는 황색 색소가 분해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축적되며 이 빌리루빈이 눈의 공막에 침착되어 노란색을 띠게 됩니다. 이런 황달은 간염, 간경변을 넘어서 간암에서도 나타납니다. 셋째, 뇌종양 관련 증상입니다. 시야가 흐려지거나 한쪽 눈만 이상한 느낌이 든다면 뇌종양으로 시신경이 압박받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시신경은 두개골 속 좁은 공간을 지나기 때문에 뇌 안에 혹이 생기면 쉽게 눌리면서 시야 흐림이나 복시, 눈꺼풀 처짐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눈꺼풀이나 얼굴 근육이 자주 떨리는 것도 중추신경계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특히 뇌종양이나 신경계 염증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경압박이 계속되면 미세한 떨림부터 시작해 점점 강한 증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웃을 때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간다거나 말할 때 발음이 어눌해진다면 뇌종양, 뇌경색 또는 안면신경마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면신경은 뇌에서 얼굴 근육으로 직접 연결되기 때문에 작은 이상도 즉각 표정 변화로 나타납니다. 넷째, 백혈병 등 혈액암 관련 증상입니다. 눈 주위가 자주 붓고 멍이 잘 생긴다면 혈액암이나 백혈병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백혈병에서는 혈소판 수치가 감소하여 작은 충격에도 출혈이 생기기 쉽고 이로 인해 눈 주변에 멍처럼 보이는 변화가 자주 나타납니다. 입술, 잇몸에서 피가 자주 나거나 안 맞았는데도 멍이 쉽게 생기고 오래가면 혈액암을 의심해야 합니다. 혈소판이 부족하면 혈관이 쉽게 터지며 멍이 오래 지속됩니다. 다섯째, 위암대장암 등 소화기계 암과 관련된 증상입니다. 거울 속 내 얼굴이 창백하거나 회색빛이 돌고 있다면 위암이나 대장암으로 인한 만성출혈에 의한 빈혈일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출혈은 몸 전체 산소 운반 능력을 떨어뜨리며 그 결과 피부와 점막이 창백해지고 혈색이 없어지게 됩니다. 여섯째, 림프종 또는 폐암과 관련된 증상입니다. 한쪽 얼굴만 부어 보인다면 폐암이나 림프종으로 인해 혈관이 눌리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폐암이 상대 정맥을 압박하게 되면 머리와 얼굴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막혀서 한쪽 얼굴이 붓는 상대 정맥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턱 밑이나 목에 만져지는 딱딱한 멍울이 있다면 침샘암, 갑상선암, 림프종 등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 부위는 림프절이 밀집된 곳으로 면역 반응뿐만 아니라 암의 전이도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멍울이 통증이 없고 만졌을 때 움직이지 않는 경우 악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곱째, 피부암 흑색종 관련 증상입니다. 기존에 있던 점이 갑자기 커지거나 색이 변하면 흑색종 등 피부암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점은 색이 일정하고 경계가 뚜렷해야 하는데 비대칭이 되거나 색이 짙어지고 모양이 불규칙해진다면 암으로 전환 중일 수 있습니다. 여덟째, 내분비계 암 관련 증상입니다. 피부가 지나치게 건조하거나 기름이 많이 올라오는 것도 호르몬을 분비하는 내분비계에 이상이 있을 때 자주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갑상선암이나 부신종양은 피지선 기능을 교란시켜 피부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홉째, 림프계 장애 또는 신경계 압박 증상입니다. 얼굴이 자주 화끈거리거나 열감이 느껴진다면 종양으로 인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자극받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는 호르몬성 종양이 자율신경계 조절을 방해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쪽 얼굴만 저리고 무감각하다면 삼 차 신경통이나 뇌 안의 신경계 압박으로 인한 변화일 수 있습니다. 얼굴 감각을 담당하는 주요 신경이기 때문에 이상이 생기면 피부 감각 저하나 찌릿한 느낌이 자주 나타납니다. 얼굴에 설명하기 힘든 피로감, 무게감이 있다면 림프계의 기능 저하나 순환장애로 인해 노폐물이 쌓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림프 순환이 막히면 부종, 통증, 그리고 묵직한 느낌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런 증상들이 하나라도 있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작은 에스오에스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피로나 노화라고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검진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하루, 하루의 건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